죽어라! 죽어라! 죽어라!
이런 모험을 걸기로 했습니다. 전 재산을 털어서 해총 4개, 아토 2개, 아토를 더 사가지고 플러스 5를 올릴 수 있나 볼 겁니다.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지금 4,000에 사고 싶은데 자, 이제부터가 이제 살았다. 5분 불이지만 컴플레인하지 않겠어. 난 이 정도면 성공이라고 보는데. 해총 플러스 3 4개를 구했어요. 처음에 2개는 부셔지고 2개는 플러스 4. 그래서 이제 플러스 5 2개로 했어요. 컨버를 해야 될 것 같은데. 오, 완전 잘 나왔어. 너무 잘 붙었다. 그러면은 해보자. 둘 다 금색의 해총이다. Two hand master 3명이서 프라나 3명이서 지금 연구소 2를 돌고 있네. 오?
What's up?
Hey, what's up? 오, 들어왔네?
What's up?
들어왔어.
들어왔어. <laughs>
<laughs> 난 지금 연구소 2층 와 있어. 프라나 셋이서.
레벨은요?
레벨은 나 116.
어이구야.
너가 여기 오면은
저 터질걸요?
오케이, 오케이. 오래.
아, 진짜요? 연구소?
연구소 2층.
핵센 픽업 4짜리 1억에 파는데 살 필요 없겠죠?
아예 핵산, 그러니까 히어로템이 아닌 거는 일단 보류를 하는 게 나을 것 같아.
아우, 씨, 더워. 집에 에어컨을 어제 팔아가지고.
난 추워서 껐지롱.
그거 추운 나라 아니에요? 원초적인 건?
여름엔 덥고 겨울엔 추워.
여름에 뭐 30 몇 도까지 올라가요?
평균은 한 25도 돼. 지금 25도, 26도 하는데 가끔씩 이제 30도 올라가면은 폭염주의보라고 떠.
통곡 연구소? 123만 원인데 돈이 없어요.
아, 그래? 어?
저 엑사 여 7세 판다고?
빨리 와. 기다리고 있어.
오케이, got it. 출발.
왔네.
오잉? 짠. 나봐가지고 감이 안 와요. 오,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 팬텀 갖고 날 때리면 어떡하니?
나 채우고. 그렇지, 그렇지. <clears throat>
167이네, 얘가.
저스티스. 잡아, 잡아, 잡아. 그렇지.
안 죽어. 오케이. 99만! 추가 61만.
몇 프로 올라가? 한 마리에?
몰라요, 안 봤어요. <laughs> 아, 이거야, 아파라!
저봐, 거리가 되게 멀지.
방금 죽방 한 대 맞았더니 피가 거의 다 깎이던데.
<laughs>
20%다, 지금. 와우. 호갑이긴 하네요, 확실히. 엑사 바지 죽이죠? 죽어라! 죽어, 빨리. 아, 이 딜이 안 나오니까 계속 안 죽네.
내가 먹었다. <laughs> 아, 저기 토토로가 지금 중앙을 돌고 있는데 우리가 뺏었네.
1 들어갔어.
우린 가해로 가야겠다.
이것도 자리예요, 또? 별, 아유, 씨. 추가 이 오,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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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
<laughs> 아유.
아, 존내 아프네. 오케이.
저스티스 먼저.
에. 코란도, 코만도가 아니라.
아, 코란도야?
아, 코란도. 죽어라!
뭐야? <laughs>
죽어라!
박히는 소리가 들려야 되는데 허공을 가르는 소리밖에 안 들려.
옛날에 얘네 프리섭에서 이름 이상하게 해가지고 본 게 전부였는데, 내 본섭에서 만나다니 얘네. 무초네요? 뭔 소리예요?
무초 도네요.
그 아이디가? 뜻이?
무초는 그 스페인어고 도네어는 음식 이름이야.
예.
캐나다 음식 이름. 무초가 much라는 뜻이야. 되게 많이.
그러면 그 음식 많이?
그러니까 약간 좀 언어 유희 같은 건데 도네어를 많이 처먹는다 이거지. 이런 새끼.
누가?
욕해달라는데?
저한테? 미쳤나봐. 빠라밤, 빠라밤, 빰. 구독.
<clears throat> 오, 고마워. 뭐야? 진돗개 하나가 뭐야?
그 한국 군에서 쓰는 그런 약간 Red Alert 그 시그널이에요.
<laughs>
<laughs> 시바로. 아이, 존나 웃기네. 존나 웃기네.
제법 다 돼가지 않아? 한 85% 되니?
99%.
<laughs> 하긴 그러.